구독자 여러분, 제 영상 보고 음식 잘 만들고 계시죠? 몇몇 구독자님은 영상 보시고 음식 만들어서 저에게 결과도 알려주시더라고요. 오늘은 어릴 때 할머니 집 가면 만들어주시던 간장계란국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고 맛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양념부터 만들어 놓을게요. 믹싱볼에 간장 육, 설탕 삼, 참기름 삼, 다진마늘 일, 통깨 톡톡 뿌려서 잘 섞어만 주시면 양념은 완성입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저는 좀 이따가 간장계란국수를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먹을 수 있도록 양념을 만들어서 냉장고에 잠시 보관해 두었습니다. 국수를 많이 드시려면 이 비율대로 이 양만 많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냄비에 물 적당히 넣고 소면을 넣어줄게요. 물이 끓어오르면 이렇게 면을 들어서 공기도 좀 쐬어주고 팔팔 끓으면 찬물 세 번만 넣어주시면 면은 잘 삶아집니다. 삶아진 면은 재빨리 찬물에서 씻어주세요. 요즘 너무 더워 물도 덜 찼던데 얼음 넣어서 씻어주면 면이 더 쫀득해집니다. 자, 이제 이쁜 그릇에 소면의 물기를 꽉꽉 짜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세 스푼 정도 면 위로 부어줄게요. 사람마다 간이 다르니 조금씩 넣어보고 여러분 입맛에 맞춰주시면 됩니다. 비닐장갑 끼고 면과 양념이 잘 섞이도록 잘 비벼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 포인트, 이건 꼭 넣어야 맛있는 김가루도 면 위로 골고루 뿌려줄게요. 김가루도 취향에 따라 양 조절해주세요. 저는 김가루 너무 좋아해서 듬뿍 올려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계란 노른자만 중앙에 올려주면 짭조름하게 맛있는 간장계란국수 완성입니다. 젓가락으로 노른자를 톡 터뜨려서 김가루와 면을 골고루 잘 섞어서 한입 드셔보시면 어릴 적 할머니 손맛으로 말아주셨던 간장계란국수 기억나실 겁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오늘 요리도 정말 간단하죠? 요즘 저녁 메뉴 고르기도 힘들고 사먹기도 부담스러운데 간장계란국수 한 그릇 말아서 드셔보세요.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앞으로도 밥잘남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맛있는 요리 항상 연구해서 소개시켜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 그리고 밥잘남에게 집밥이나 업소용 레시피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과 소통하는 채널이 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